뭇 백성들아 들으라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모든 백성들에게 외치는 지혜의 충고이자 권면이기도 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인간인데 그 인간이 깨닫지 못한다면 그건 참 헛되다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깨닫지 못하는 인간은 짐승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고, 또 사람은 존귀하지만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게 이 시편의 후렴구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잘못 쫓아가다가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죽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고, 깨닫지 못하는 인간은 결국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후렴구를 가지고 있는 시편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49편에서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게 뭐겠습니까? 첫째는 이건 모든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된다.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돼요. 어디에 귀를 기울여야 되느냐? 49장 3절에 보니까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이런 표현을 한 걸 보면 여러분, 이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지혜 그리고 명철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야 되는데, 잠언에서는 이 지혜와 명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요 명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그것이 참 지혜로운 일이고 명철한 일이고 사람답게 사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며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께 기울이며 살지 않는 모든 인간들을 가만히 보니까 다 한결같이 재물을 쫓아 산다 이거예요. 재물을 의지하며 산다는 겁니다. 그 재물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산다는 겁니다. 이 시편 기자의 한탄은 바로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울이며 살아야 될 인간이 재물에 완전히 꽂혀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재물을 따라 살고 재물을 의지하며 살고 재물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모든 가치를 재물에 두고 살아가는 이 어리석은 인간을 지금 여기서 심각하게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너무도 너무도 정확하고 그리고 너무 정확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편 49편에 여러 차례 지금 반복하며 재물을 의지하는 인생이 어리석음과 또 재물을 따라 사는 인생의 그 가소로움과 재물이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의 그 끝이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 끝이 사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 죽음에 이르고 나서야 깨닫는 거예요. 뭘 깨닫습니까? 내가 그렇게 잔뜩 모아놨던 가장 큰 가치를 두고 붙잡고 살았던 그 모든 것 내가 죽을 때에 다 내려놓고 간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는다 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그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그렇게 명명하면서 살았지만 그 존귀하고 장구하지 못하는 인생을 그들은 놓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그런 인생임을 죽음에 이르러서야 그제서야 깨닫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오고 재물을 바라보며 살고 재물 속에서 무언가 가치를 찾으려고 했던 그런 삶이 얼마나 헛된 삶이고 얼마나 허무한 삶인가를 지금 깨닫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울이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행하심과 하나님께 내가 기울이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참다운 인간의 지혜며, 그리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 특별히 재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허무한 삶인가 하는 것을 오늘 시편 기자가 얘기하고 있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특권을 붙잡고 살아야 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특권이 뭐냐? 그건 어떤 순간에도 두렵지 않다 하는 겁니다. 사망이 그들에게 덮쳐올지라도 두렵지 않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재물을 따라가다가 실패하고 깨지고 엎어지고 망해서 그래서 두려움 속에 사는 어리석은 인생 살지 말고 하나님을 따라 살면서 그 어떤 순간에도 가장 강력한 죽음이 나를 덮치는 그 순간에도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그렇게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영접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내가 가치 있게 살아가며 그리고 그 가치의 기준을 그 재물에 두고 그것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영접해 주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버선발로 달려나와서 껴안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좀 이 땅에 두지 말고 하늘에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인간의 최고의 가치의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특권이 뭐냐? 그것은 마침내 형통한다고 하는 겁니다. 마침내 형통한다. 여러분, 내가 재물을 붙잡으면 형통할 것 같지요? 재물 많은 사람을 의지하면 형통할 것 같지요? 그 재물의 후원을 받으면 내가 경영하는 모든 것이 다 형통할 것 같지요? 그래서 그 재물을 바라보며 발버둥을 치며 어떤 때는 비굴하게 그렇게 살아가기도 하는 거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진정한 평안함, 마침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마침내 형통한 것은 재물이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특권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붙잡고 우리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두고 사는 자는 결국 재물에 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늘에 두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이 기울일 바를 제대로 기울이며 사는 지혜로운 길임을 터득한 시인이 먼저 이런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되는 거룩한 주일, 세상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울이면서 여러분들의 삶의 담대함과 그리고 평안함과 그리고 형통함을 제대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